미운 우리 새끼에서 송가인 씨가 나왔는데요.
네.
김종국 씨가 자기 이상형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임영웅 씨의 우승뿐만 아니라 우승 배경까지 맞춰서 큰 화제가 되었던 사주명리학 상담가 문정우 선생님. 그 이후 유튜브에서 유일무이하게 보이스트롯 박세욱 씨의 우승을 맞추셨고요. 이번에 열린 불타는 트롯맨 손태진 씨의 우승을 황영웅 논란이 일어나기 전에 일찍이 예측하셔서 다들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또한 미스터트로트의 안성훈 씨의 우승까지 다 적중하셨죠. 해당 영상은 댓글란 맨 위에 있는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는데요. 자동으로 영상에 연결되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문정우 선생님은 20여 년의 풍부한 경험으로 사주풀이의 깊이가 다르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지장간, 즉 숨어있는 글씨를 알아보는 탁월한 직관력과 안목을 보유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인생을 바쳐 정우 핵심 실전 명리학이라는 책을 저술하기도 하셨습니다. 사주는 점이나 미신이 아니라 명리학이라는 학문으로서 태어난 년 월 일시를 계산해 타고난 인성과 길흉화복을 예측합니다.
김종국 씨 사주가요. 16년 4월 25일이에요. 그러면은 병진년 임진월 정미일이에요.
네,
근데요, 이 사주가 지금 김종국 씨가 몸도 크고 근육도 많고 키도 크고 굉장히 키골이 장대해가지고 강하게 보이죠.
네, 네.
내면의 세기는 아주 약해 빠졌어요.
아이고, 그래요?
예, 사람 겉보기하고는 절대 틀립니다.
어, 충격이네요.
<laughs> 충격이죠.
네.
근데 어렸을 때는 운이 좋았어요.
아,
근데 지금 사실은요, 김종국 씨가 그렇게 좋은 운이 아니에요.
어, 그래요?
예, 좋았다가 안 좋았다, 좋았다, 안 좋았다 이런 식으로 나가요. 지금은 33살부터는.
아,
약한 사람들은요, 그 운에 따라서 그 기복이 커요.
네. 아,
김종국 씨 사주가 예, 운이 좋을 때는 대단한 사주거든요.
네. 어,
정도면서 이성적이고 또 표현력이 엄청 좋고요.
네. 네.
예, 어디다 내놔도 뭐든지 안 빠지지.
그러면 선생님 말씀에 의하면 좋았다 나빴다 이런다고 하셨잖아요.
앞으로는 그러고 있어요, 지금.
계속 그런가요?
그렇게 시혜가 어떤 것이 있는가에 따라서 조금은 틀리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이 사주는 여기까지는 실은 모르는 상태에서 지금 보잖아요.
네. 네.
돈이 없어요, 돈이. 숨어져 있는 돈도 없어요.
돈을 벌 만큼 벌어가지고 더 이상 안 벌어도 될 정도거든요.
예. 왜 그러냐면 33부터는 좋았어요. 47 안에까지는.
네.
그런 대로 괜찮아요. 예?
네.
근데 47부터는 지금 이제 돈 관리를 잘해야 돼.
아, 아, 지금부터는 돈 관리를 잘해야 된다.
예. 사주에는 돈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음,
사주에.
아, 네.
돈 이꼬르 여자, 이꼬르 아버지.
남자.
네. 네.
속에 숨어져 있는 글씨도 없어요. 이 6글씨 속에는.
네.
근데 운에서 정확하게 돈으로 표시된 것이 대운에서 37, 8부터 돈이 굉장히 들어왔어요.
네.
어마어마하게 5년이 들어왔습니다.
네.
운이 계속 좋으니까 지금 돈은 벌고 있어요. 돈은.
네.
예, 지금까지는. 근데 지금 48세잖아요.
네.
47세에서도 돈은 벌어요, 지금.
네.
버는데 이 사람이 사주상에 돈이 이렇게 없는 사람은 돈을 굉장히 아까워해요. 아까워요. 못 써요. 못 써.
아, 그런 건 있더라고요.
왜? 없으니까. 없으니까.
음,
자기한테 없으니까 운에서 들어오니까 그러고 영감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종국 씨가 돈을 안 쓰죠.
근데 이제 쓸 때는 쓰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아, 그거는 당연하죠.
네, 자기한테 쓰는 돈은 아까워하는데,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는,
아니, 이게 사실은요, 돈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서 써요.
네.
사주에 돈이 많은 사람들은요, 막 써요. 돈이 있는 사람들 그래도 또 나와요.
알겠습니다. 네,
근데 종국 씨는 사주에 돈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벌어놓은 놈을 운에서 들어와서 벌거든요.
네, 네.
그 운이 가버리면 못 벌어요.
음,
그리고 정화일주는 정화가 영감이에요. 영감.
네,
촛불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불교 신자가 되어라 그래요. 책에서는.
네.
정미일주라겠잖아요. 정화.
어, 불교 신자 맞네요.
그래요?
네네.
불교 신자가 되어라 그래요.
어, 신기하네요. 그러면 선생님, 이분이 지금 그 궁합을, 네,
지금 47세부터, 예, 47세부터 여자가 지금 들어왔고, 여자 이꼬로 돈이란 말이에요.
네.
지금 결혼해야 돼요.
아,
빨리 잡아야 됩니다. 더구다나 송가인 같은 이런 사람은.
결혼하면,
왜 그러냐. 자, 송가인 씨는 병인년, 자, 86년 12월 26일이면은요, 병인년 경자월 갑진일이에요. 자, 경자월이라는 것은요, 춥다는 뜻이 겨울, 한겨울 지금.
네,
지금 앞으로 더 추워지지 않은, 내일부터 더 추워집니다.
네, 네.
예, 그렇게 추울 때 송가인 씨가 태어났어요.
어, 네,
큰 거목이. 근데 갑진일주니까 밑에 물을 많이 깔고 와서 이 조상 자리에서 병인 태양이 떠 있고 계속 태양이 불을 일으켜요.
네,
그러니까 송가인 씨는요, 부모면서 조상 자리 덕으로 해서 이렇게 잘 되고 있는 거예요.
네. 어,
기본적으로. 근데 자, 종국 씨하고 관계는 어떠냐?
네,
겨울에는 태양보다는 난로를 더 좋아한다겠죠, 사람들이.
네.
내가 그랬잖아요. 태양을 보려면 밖으로 나가야 되잖아요. 눈보라 치고 바람을 치는데도.
그렇죠.
그런데 난로는 어때요?
집안에서 손을, 네.
그렇죠. 근데 종국 씨가 정미주 정화는 촛불이면서 겨울에는 무슨 노릇을 하냐면 난로 노릇을 해요.
네.
그러니까 송가인이가 그냥 땅 뿅 가본 거예요. 송가인이가요, 송가인 씨 사주 보면은 편관이라고 직관이 딱 오거든요.
네.
그래갖고 예감이 적중하게 들어맞히는 사주입니다. 자, 송가인 씨도 지금 36부터 좋은 운이거든요. 대운이.
네.
예, 지금 자녀가 들어오고 있어요. 송가인 씨.
아, 아, 그래요?
정말로 좋은 자녀가. 그러니까 빨리 가야 돼요. 송가인 씨도. 송가인 씨는 계속 남자들이 따랐어요.
인기 많죠.
그러죠. 근데 36부터는 진짜 자기 사주에 있는 좋은 자식이 들어와요.
네.
태양이.
아,
자, 큰 거목 겨울에 태어났는데 태양이 들어와 버리면은 지금 빨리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아야 귀한 놈을 낳아요.
아.
빨리 가야 됩니다. 송가인 씨가. 아기를 낳기 위해서.
송가인 씨, 송가인 씨는 결혼하는 게 좋고,
그렇죠. 종국 씨도 지금 가야 돼요. 47세부터 5년 사이에서 안 가면 안 돼요.
네.
이제
안 가면 안 되는 건 어떤 의미인가요?
그렇게 좋은 사람이 들어올 확률이 없다는 거예요.
아, 이 시기를 놓치면?
예.
어,
그리고 종국 씨는 앞으로 운이 여태까지 살아왔던 운보다는 좀 약해요.
네, 네. 아,
그러다 송가인이는 앞으로도 계속 좋거든요.
네, 네.
앞으로 120세까지 살면서도 계속 누릴 사람이에요.
앞으로도 계속 운이 좋다.
예, 돈도 항상 나오고. 잘 자란 큰 거목이에요.
어, 어, 제2의 장윤정이라고 하면서,
이게 그렇죠. 대들보감이에요. 대들보.
장윤정 씨랑 결혼한 도경완 씨가 대박을 친 것처럼, 송가인 씨를 잡으면 다들 이제 제2의 도경완이 될 수 있다 그러면서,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송가인이가요, 가정을 이끌고 가는 사주예요.
네. 아,
송가인 씨 사주가.
아, 송가인 씨 같은 며느리가 들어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거는 꿈을 꾸지도 말아야 돼요. 그게 지금 종국 씨는요, 빨리 잡아야 돼요, 송가인이를.
네. 빨리 잡아라!
주위에서 빨리 성사시키게 만들어야 된다.
네.
이 유튜브를 들은 사람들은 종국 씨한테 빨리 송가인이하고 할 수 있게 옆에서 부추기라고 그러세요.
네. 그러면 저기 선생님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해야 됩니다. 예.
송가인 씨는 김종국 씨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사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아니, 김종국 씨도 좋아해요.
겨-
왜 그러냐면은 이 부모 자식 관계로 왔거든요.
네. 그럼 송가인 씨가 부모인가요?
어머니예요, 어머니.
아,
근데 종국 씨가요, 애매긴 자녀예요.
네. 아이고.
내가 볼 때는 이제 그렇게 보이는데 송가인 씨가 볼 때는 아주 난로 같은 자녀예요.
네. 아,
그러니까 빨리 하라 가라고 됩니다. 이거.
송가인 씨가 더 좋아하네요.
예, 그러죠. 예, 태양은 있으니까 밖에.
아, 아, 송가인 씨 사주에
난로가 없거든요, 이 사주에 지금. 예, 이 송가인 씨가요, 직관력이나 예감이 뛰어나다니까요.
자기한테 맞는 사람을 딱 이렇게 느꼈다.
그렇죠. 딱 골랐어요. 딱 골랐어. 딱이야요, 딱이야.
어, 눈빛이 그냥 뭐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예.
아유, 그러죠. 근데
김종국 씨는 약간 부끄러워하고.
예, 김종국 씨가 여리다니까요. 내면 세계가 아주 여립니다.
아,
송가인이가 훨씬 강해요.
아, 그렇군요.
송가인 못 따라갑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빨리 이걸 내서 두 사람에게, 예,
빨리 내세요. 빨리 이루어지고 성사하라고.
열심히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예.
나를 제대로 알고 현명하게 살기 위해서는 내 사주를 꼭 알아야 합니다. 사주 상담이나 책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010-2035-9873으로 전화를 걸고 바로 전화를 끊으시면 자동으로 안내 문자가 나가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한 문의가 있으신 분은 상담 중인 경우가 많아 대단히 죄송하지만 용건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